사도행전 14장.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네, 이 본문 내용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중의 이야기인데요. 13장에서 1차 전도 여행이 내용이 시작되었는데요. 거기서는 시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버가를 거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기까지에 있었던 일이 기록되어 있고요. 14장에서는 안디옥에서, 그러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박해를 받아서 쫓겨나서 이고니온에 도착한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이고니온에 도착한 바울과 바나바는 회당에서 전도해서 유다와 헬라의 많은 무리가 믿지만 한편으로 믿지 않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악감을 품게 하고 그들이 합세하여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어서 두 사도는 도망하여 루스드라와 더베 근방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 기절들을 보면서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안 믿으면 될 것인데 굳이 주변 사람들까지 선동하여 무고한 두 사도를 죽이려 하기까지 하는 것이 사실 상식적으로 보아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악한 세력의 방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요. 루스드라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바울의 말을 듣는 중에 바울이 그를 보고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자 곧 일어나 걷게 됩니다. 무리가 이 일을 보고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내려오셨다 하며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와서 두 사도에게 제사하려고 하자 바나바와 바울이 놀라서 뛰어와 우리도 사람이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라 하면서 겨우 만류합니다. 표적을 행하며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사람들은 죽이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신이 내려왔다 하는 정반대의 반응을 보이는 것이 흥미롭기도 하고 이 복음은 정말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9절 보면요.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또 군중을 선동해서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어 버립니다. 정말 죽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죽은 줄 알고 버렸으니까요. 그러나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다시 일어나 오던 길을 다시 돌이켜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을 거치면서 제자들을 격려합니다. 무리들이 죽었다고 확신하고 버린 바울이 다시 일어나서 즉시 오던 길로 되돌아가며 자기 일을 씩씩하게 진행하다니 아무렇지도 않게 기록되었지만 이 또한 거의 죽은 자가 살아난 것 같은 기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23절 이어서 보면요. 장로들을 세워서 금식기도하며 그들을 주께 위탁하고 배를 타고 안디옥에 돌아와. 이 안디옥은 시리아 안디옥입니다. 출발지였던 안디옥. 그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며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15장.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렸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들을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네, 15장 1절 보면요. 유대로부터 안디옥에 온 몇 사람들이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고 주장하자 그들과 안디옥 성도들 사이에 큰 다툼이 일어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울과 바나바와 몇몇 사람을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냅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그들의 영접을 받고 전도 여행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자 바리새파 출신 형제들이 일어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않으셨는데 어찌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들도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 믿노라 하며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방인 고넬료 가정을 구원하신 것을 상기시키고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합니다. 이어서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 베푸신 표적과 기사를 말한 후에 야고보가 일어나서 말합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이 이방인 중에서 자기 백성을 취하신 것을 시므온이 말했으니, 여기서 시므온은 시몬 베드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발언한 베드로입니다. 시므온의 말은 모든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임할 것이라는 선지자들의 말과 일치한다. 그러므로 내 생각에는 이방인 형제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우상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것은 예로부터 각성 회당에서 모세의 글을 읽었으므로 이방인들에게도 잘 알려진 내용이기 때문이라 합니다. 그리하여 안디옥에 다시 돌아가 이 편지를 전하게 되고 이 편지를 읽고 안디옥 성도들은 크게 기뻐합니다. 2000여 년 전부터 섬겨온 이스라엘의 하나님에서 복음을 통해 세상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으로 선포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를 치열한 논의 끝에 지혜롭게 결정하고 한마음이 되어 기뻐하며 전진하는 초대 교회의 모습이 참 훌륭합니다. 그리고 36절 보면요. 며칠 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1차 전도 여행에서 세운 교회들을 다시 돌보러 가자 하다가 마가를 데리고 갔느냐 마느냐 문제로 두 사람이 심히 다투어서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로, 바울은 실라와 함께 시리아와 길리기아 쪽으로 가며 각자 다른 길로 가서 교회들을 돌봅니다. 이제 이것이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시작입니다. 여기서 보면 신실한 사람들 사이에도 구체적 사안에 관해 의견이 다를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방법만 다를 뿐 여전히 복음 전파의 목적은 흔들리지 않고 수행합니다. 이 점도 훌륭하다고 생각됩니다.
16장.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네, 16장의 내용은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시작된 직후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와 여러 성을 거쳐 지나가면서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된 규례를 그들에게도 알려주었고 여러 교회와 믿음이 굳건해지고 날마다 수가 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에 있을 때 바울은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 깨닫고 배 타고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인 빌립보에 도착합니다. 소아시아, 그러니까 터키 지역을 넘어서 유럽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시점입니다. 먼저 빌립보 성 강가에서 만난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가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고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게 되어서 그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되는데요. 여러 날 그 여종이 계속 따라오며 소리 지르자 바울이 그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버립니다. 그러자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입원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끌어가서 성을 요란하게 하며 이상한 풍속을 전한다 하며 고발하고 관리들은 바울 일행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많이 친 후에 깊은 옥에 가두고 발을 착고에 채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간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비참한 여종을 살려준 대가가 너무나 혹독합니다. 그러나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며 찬송하고 죄수들은 잠잠히 듣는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어집니다. 신기한 지진입니다. 사람은 다치지 않고 죄수들이 도망가도록만 지진이 발생했네요. 27절 보면 간수는 잠이 깨어서 죄수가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다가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서 말리자 무서워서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합니다. 옷이 찢겨지고 피투성이가 되었을 바울과 실라가 조용히 기도하고 찬송하는 소리를 들었고 이어 일어난 지진과 바울의 모습에 간수는 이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직감하고 갑자기 하나님이 두려워진 것 같습니다. 33절 보면요. 간수는 그 밤에 사도들을 데려다가 말씀을 듣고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사도들에게 음식을 차려주고 크게 기뻐합니다. 사도행전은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페이지마다 기록되어 있는 감동적이고 역동적인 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